헤르타 밀러라는 사람이 쓴 마음 짐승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한 구절입니다. 바로 발로 풀을 밟듯 입속의 말들로 우리는 많은 것을 짓밟는다. 심지어 침묵으로도 그렇게 한다. 발로 풀을 밟듯 입속의 말들로 우리는 많은 것을 짓밟는다. 심지어 침묵으로도 그렇게 한다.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이웃을 얼마나 비판하며 지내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말로 비판한 것은 물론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 비판한 것까지 합치면 우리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은 비판을 하면서 한 주를 살아왔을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늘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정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면 주님 앞에서 참으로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정죄할 때 한편으로는 아, 예수님이 비판하지 말라고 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아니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저 사람은 욕을 먹어도 싼 사람이야. 이렇게 비판이 있어야 저 사람도 발전하고 세상이 좋아질 수 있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비판은 우리에게 죄책감을 주면서도 끊지 못하는 어떤 유혹이 되는 것이죠. 심지어 묘하게도 우리는 누군가를 함께 비판하면서 동질감을 느끼고 더욱 친해지며 서로 서로에게 소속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을 막 비판할 때 같이 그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하고 더 깊은 친한 관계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일본 욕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누군가를 비판할 때 이렇게 서로 끈끈해지는 걸 느끼기도 합니다. 심지어 누군가를 한참 비판하다 보면 우리 사이다라고 하죠. 마음이 시원해지기까지 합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사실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뿌리 깊은 죄의 모습입니다. 인류가 말을 하나님께서 주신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말을 주신 이래 비판이 사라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는 그 비판과 판단으로 여러분 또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헤아리고 저울질한다면 여러분 또한 그 저울질을 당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끌은 그렇게 기가 막히게 찾아보시면서 여러분 눈 속에 들어있는 들보는 왜 보지 못합니까? 우리 한국식 표현으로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런 표현이죠. 여러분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말하기를 내 눈에서 티를 빼어줄 테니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십시오. 그 다음에야 여러분의 눈이 잘 보여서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끌도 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 자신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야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티도 이야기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포함하여 예수님의 모든 이런 가르침에는 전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전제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이 사는 것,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것, 이것은 모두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모든 가르침의 바탕에 있는 큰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가장 큰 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무너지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스르는 삶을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가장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잊고, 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죄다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에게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의 바탕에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가르침이 있는 것이지요. 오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을 비유하시면서 눈에 들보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한옥을 짓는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 지은 한옥을 가보면 대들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에 가면 물론 이스라엘과 우리나라는 다르겠지만 이렇게 큰 나무에 지붕을 지탱하는 가장 큰 그 기둥이, 가로로 있는 기둥이 들보입니다. 거기에 이제 상량이라고 해서 집을 다 지으면 거기에다가 이제 그 서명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을 새겨놓는 큰 기둥이죠.
이 들보는 절대로 눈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들보가 우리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들보가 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눈에 들보가 있는 사람이다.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눈을 먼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눈 안에 들보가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이 비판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비판하지 말라라. 이러한 주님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십시오. 누군가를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의 가장 중심에는 무엇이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기억하십시오라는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당시에 이렇게 비판을 좋아했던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들은 늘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안식일날 일을 할 수가 있지? 아, 저 사람은 잘 보니까 정해진 금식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 저 사람은 어떻게 정결례를 잘 지키지 않지? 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율법들을 저렇게 지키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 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비판했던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들은 구제를 하지 않는데 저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사람이야. 끊임없이 율법과 규칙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비판과 판단은 때때로 사람을 정신 차리게 합니다. 이러한 비판과 사람은 사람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성장시키기도 하고 성숙시키기도 합니다. 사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수한 비판을 하는 말씀이 성경 말씀 안에도 가득 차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처럼 이들이 비판하고 판단하는 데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비판하고 판단하는 마음속을 깊이 살펴보니 이들이 단순히 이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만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하나님의 용서를 아는 것, 그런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큰 문제라는 것이죠.
이들에게 율법을 보는 눈이 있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눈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눈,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바라보는 눈, 그러한 눈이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비판하는 사람아, 네 눈을 봐라. 네 눈에 들보가 있어서 네가 정작 바라봐야 할 것은 바라보지 못한다. 그러면서 네가 어떻게 저 사람의 어떤 소소한 잘못들 이런 것만을 비판하고 있느냐. 이런 다른 사람들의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 연약한 모습, 죄를 짓는 것, 이런 것들을 비판하기 이전에 네가 먼저 네 눈에 들보를 빼고 오늘 너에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깨닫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심각한 상황 가운데 자기 자신이 있으면서 그보다는 좀 덜 중요한 하나님의 다른 사람들의 행실과 종교생활을 비판하는 모습, 이러한 것을 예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유행어처럼 무엇이 중요한데? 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안타까운 심정을 주님께서는 6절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 이후에 오늘 6절 말씀을 우리에게 같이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한참 보면서 이게 무슨 뜻일까 <laughs> 계속 고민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거룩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이 너희 진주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이 은혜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용서를 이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와 용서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깨닫게 해주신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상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밟게 하는 일들을 저지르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딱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금과 옥조처럼 생각했던 게 바로 구약의 말씀이었어요. 구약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여러 가지 명령들을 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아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근데 이 말씀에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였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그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깊이 경험하고 그 은혜를 깊이 깨달아야 할 터인데 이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은 깨닫지 못하고 그 율법만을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밖에 나가서 보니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가서 그 사람들을 비판하고 그 사람들을 판단하고 헤아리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일에 온통 에너지를 쏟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 정말 필요한 것, 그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 그 너머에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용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왕노릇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 삶의 뿌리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근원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처럼 부족한 나를 사랑해 주셨지. 이처럼 부족한 나를, 연약한 나를 용납해 주셨지. 이처럼 죄 많은 나를 용서해 주셨지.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내가 오늘 무언가를 알고 무언가를 깨닫게 된 것, 내가 누군가에게 관계를 베푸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은혜지라는 것을 진실로 깊이 깨닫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깊은 감사와 감격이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사람이 됩니다. 비판하지 말아라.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아, 내가 비판을 안 하고 살아야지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한다고 되지도 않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늘 그 비판하는 마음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은 그렇게 비판하지 말아라, 나는 내가 하지 말아야지 이런 결단을 넘어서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늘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것을 기억할 때 저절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용서해 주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렇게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입니다. 은혜와 사랑과 용서에 대한 감격이 사라진 교회는 분열하고 분쟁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이 은혜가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살아있는 교회, 주님에 대한 용서, 주님이 해주신 용서에 대한 기쁨이 살아있는 교회는 늘 더욱 겸손하고 늘 더욱 용서하고 늘 더욱 용납하고 품어주는 교회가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저녁에 임미경 집사님을 만나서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이야기 여러 대화를 나누었는데 집사님께서 이렇게 여쭤보시는 거예요.
이곳에서의 삶이 좀 힘드시지 않으시냐, 이곳의 삶이 괜찮으시냐라고 저에게 여쭈어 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집사님께 드린 말씀이 이러했습니다. 낯선 타지에 사는 게 외롭기도 하고 아직 밴쿠버 날씨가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적응되지 않는 것들도 있고 또 내가 목회자로서 이 목회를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염려되는 모습, 고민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곳에서 삶이 그렇게 힘들지 않는 것, 이곳의 삶을 잘 버텨낼 수 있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 덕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제 자신을 비추어 봤을 때 참 부족한 목사다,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비하여 설교도 부족하고 목양과 목회를 잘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어려움들과 아픔을 잘 감싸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부족하고 또 아직 이곳에서의 삶도 잘 적응하지 못하고 추스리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집사님들께서 저를 늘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시고 또 감싸주시고 또 제 부족함과 연약함들을 품어주시고 참아주셔서 제가 이곳에서 버틸 수 있다라는 것을 솔직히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제 그것을 통하여 힘을 얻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제가 제 자신을 좀 회개하게 되고 더 애쓰려고 노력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저에 대해서 저 새로운 목사 잘하나 이렇게 막 이렇게 아주 예리한 눈빛으로 비판과 헤아림으로 저를 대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좀 부족해도 우리가 잘 감싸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대해주셔서 그 은혜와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셔서 제가 힘을 낼 수 있고 이곳에서 잘 적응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고백을 드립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 교회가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귀한 이러한 모습, 성도님들의 모습, 그리고 저 자신도 이렇게 계속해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는지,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주님께서 존귀 여겨주신 잔지를 깨달아서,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동행하신지를 깊이 경험하고 그것을 깨달아서 우리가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용서해주고 용납해주고 사랑해주는 교회, 지금까지 우리 성도님들 잘해주셨던 것처럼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고 저 또한 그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애쓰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깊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은혜가 가득 찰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넉넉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될 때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제는 우리 새롭게 우리 잠깐 교회를 닫기 전에 새롭게 오셨던 김성희 성도님을 저녁에, 아니 점심에 만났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성도님께서 당신께서 믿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십자가에 선포된 지극히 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크게 공감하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늘 나아가는 겁니다. 교회에 보면 원래 십자가가 딱 크게 있잖아요. 늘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는 우리는 늘 두 가지를 깨달아요. 아, 예수님께서 저렇게 고통당하고 고난당하시고 탄식하시는 그 고난의 길이 결국은 나의 죄 때문이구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고, 내가 이렇게 부족하였고, 내가 이렇게 연약했구나. 이런 나 때문에 주님께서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안다는 것은 끊임없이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또한 동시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은 이러한 나를 위해 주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셨구나, 이렇게 나를 용서해 주셨구나, 이렇게 나를 품어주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새롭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살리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저는 십자가를 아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주님의 은혜를 동시에 깨닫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매 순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우리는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깨닫게 되고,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이 둘 사이에 우리는 깊은 감사와 감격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새로운 삶의 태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큰 죄의 용서받은 사람인데 어떻게 저 사람을 품지 못할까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서서히 자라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저 사람 용서하지 못할까? 이런 마음들이 서서히 자라나게 됩니다. 주님께 주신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감격적이고 너무나 깊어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대해지고 용서해지고 품어지는 마음이 서서히 자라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비판하지 않는 것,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 이게 어느 한순간 내가 예수님 믿었다, 내가 오늘부터 결단해야지, 이렇게 더 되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계속 만나러 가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만져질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주님과 함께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낙심해서도 안 되고, 한편으로는 포기해서도 안 되고, 계속해서 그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되면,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내 안에 조금씩 차게 되면 우리는 놀랍게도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조금씩 귀를 기울이게 되고 다른 사람의 형편을 살펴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마다 잘 살펴보면 삶의 기준들이 달라요. 사람마다 형편이 다르고 능력이 다릅니다. 보고 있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이 원통을 본다고 하면 어떤 사람은 밑에서 그 원통을 보고 있어서 이건 원이야 라고 <laughs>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앞에서 봐서 이건 네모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다 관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는 것이죠. 눈에 들보가 끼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자기 판단만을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그래서 늘 내가 옳아, 늘 내 기준이 맞아 라고 이런 것들을 강요하고 강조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멀어지게 되면 그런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됩니다. 제가 이 설교를 쓰면서 저에게 언제 이런 모습이 있나 한번 <laughs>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언제 짜증을 내는지 살펴보았더니 저는 설교 쓰다가 그런 <laughs> 순간들이 좀 있습니다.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가장 사랑을 간구하고 가장 하나님께 집중하며 설교를 써야 되는데 막 생각을 하다가 이게 막 생각이 잘 안 되고 정리가 딱 안 되고 있는 순간에 막 아이들이 떠들고 뭐 우리 아내가 뭐 한다고 부스럭거리고 막 이러면 막 짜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막 툭툭 막 말을 내뱉고 막 정죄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하는 그 순간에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는 장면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모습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단기간에 느껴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 솟아오르는 놀라운 생명수와 같은 기쁨, 놀라운 평강입니다. 이것들이 우리 성도님의 마음 가운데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평화와 기쁨이 쌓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주님의 용서하심을 깨닫게 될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눈 안에서는 들보가 빠지게 됩니다. 아, 다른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지 말아야지. 다른 사람의 심정을 한번 이해해봐야지.
다른 사람을 품으려고 한번 노력해봐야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내 판단과 기준을 절대화하지 않게 되고 여유롭고 넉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보는 게 다 맞아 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보고 있는 게 다 내가 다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며 늘 한 걸음 물러서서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의 뜻에 가장 합당한 길을 더불어 찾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우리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를 비판하고 정죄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로 우리를 비판하고 정죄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용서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자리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율법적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만 받아들이면 잠시 잠깐은 우리가 받아들이고 다짐할 수는 있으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 실천이 어려운 그런 말씀에 불과합니다. 또 다 옳은 말씀을 오해해서 받아들이면, 아, 비판과 판단을 하지 말랬지. 그래서 난 아무런 비판도 판단도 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심지어 죄악과 잘못 앞에서도 침묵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다름이 아니라 이 주님의 사랑과 용서와 은혜를 기억하라는 데서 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것, 곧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을 바라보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더욱 주님의 마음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겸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마음보다 이해하고 포용하려는 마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과 불의 앞에서 자신의 사랑과 희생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삶을 살려고 애쓰게 됩니다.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비판이 있어요. 막 누군가를 비판하는데 그걸 잘 살펴보면 결국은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비판이 있습니다. 그러한 비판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 상처를 주고 자기의 마음에도 상처를 줍니다. 그러나 은혜에 충만한 사람, 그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있는 사람은 진실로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진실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사랑해주고 용납해주고 품어주는데 그 사랑해주고 용납해주고 품어주는 것이 불의를 방치하거나 악을 그대로 두면서 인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랑과 용서와 품어줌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그 악한 자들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강한 힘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놀라운 예수님의 역사하심과 힘을 드러내는 그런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아라, 헤아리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말씀을 주신 데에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라 라는 마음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토록 지극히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깨달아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용납하고 사랑해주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의 지혜를 넓혀주셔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눈을 넓혀주셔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넉넉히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모든 불의와 악함을 주님의 사랑과 의로움으로 이겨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향기 드러내는 놀라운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